안녕하세요. 디지털 타임 스위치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디지털 타임 스위치는 일종의 전기 제품의 타이밍 설정을 해 가지고 제품이 켜졌다 꺼졌다를 반복할 수 있는 그런 타임 스위치 기능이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본 제품은 전자식이기 때문에 소음이 나지 않습니다. 그리고 어떤 제품들은 보면은 소음이 이제 선풍기 타이머처럼 소음이 나니까요. 그런 제품 말고 전자식이라는 걸 알려드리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은 버튼 있죠. 설정할 때 버튼 누르고, 그 다음에 취소, 그 다음에 입력. 입력은 설정하고 시간을 한 마친 다음에 맨 마지막에 입력을, 그러니까는 컴퓨터로 지금 엔터 기능과 똑같습니다. 마지막에 입력을 누르면 입력이 되고요. 또 설정을 누르다가 시간이 10초 이상 지나면은 자동 입력이 됩니다. 그러면 그때는 입력을 키를 별도로 누를 필요가 없고, 다음에 선택 버튼은 이 제품을 콘센트에 꼽았을 때 이 타이밍에 대한 그 설정된 시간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근데 나는 이 실정 시간을 별로 쓰기 싫다. 그럴 때 꺼짐으로 해놓으면 되고, 만약에 자동으로 해놓으면은 이 설정대로 움직이게 되고, 그 다음에 켜짐으로 하게 되면은 이 설정에 상관없이 무조건 켜지게 되는, 자, 켜지면 무조건 켜지는 거, 꺼지면 무조건 꺼짐, 자동은 이 설정에 따라서 이 이제 타임 스위치가 작동이 된다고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한번 설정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설정 누르고, 그 다음에 시간이 나오죠. 시간 요일인데, 요일은 이렇게 요일별로 이렇게 주말, 토요일까지의 주중, 그 다음에 월수금, 화목토, 월화수, 목금토 이렇게 설정이 있고요. 자, 이렇게 월화수목금토 1까지 있으면은 24시간 단위로 이제 이 타이밍이 설정된다는 말입니다. 자, 그 다음에 시간을 누르게 되면 24시간 단위로 되어 있기 때문에 만약에 이제 오후 1시면은 13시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분 누르고 30분, 그리고 계속 오래 누르고 있으면 이렇게 자동으로 올라가게 되고요. 자, 그 다음에 30분이 됐다 그러면은 여기에서 입력을 누르면 이제 설정이 되는데, 여기 보시면 켜짐으로 되어 있죠. 켜짐. 근데 10초가 지나면 자동 입력이 됩니다. 그러면은 지금 현재 상태로 돌아가게 되면은, 그렇죠. 지금 이제 설정이 되는 거, 설정되는지 한번 보게 되면은 한번 누르면은, 자, 1시 30분에 켜짐으로 되어 있죠. 자, 그러면 다시 입력으로 다시 원상태 와가지고 다시 그러면 꺼지는 시간도 설정할게요. 지금 오후 1시 반 켜짐이니까는 2시로 한번, 오후 2시로 꺼짐을 한번 이렇게 해보겠습니다. 다시 설정 꺼짐으로 들어가서 14시 오후 2시죠. 꺼짐으로 됐고, 다음에 입력을 바로 누르게 되면은 자, 원상태로 됐죠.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그러면 첫 번째 오후 1시 30분에 켜짐으로 되고, 그 다음에 한번 다시 누르게 되면 2시에 꺼짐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지금 설정 1로 되어 있는데, 이거를 20개까지, 20개의 타입을 할 수가, 꺼짐, 켜짐을 할 수가 있습니다. 20개까지. 자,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여기 화살표가 있는데, 요거는 콘센트를 꽂았을 때 이 육안상으로 요게 보기가 편하게끔 이렇게 각도를 조절하는 기능입니다. 이렇게. 예. 자, 이상으로 활용도가 높은 디지털 타임 스위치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